아, 이제 제 일몰 시간이 거의 다 되어 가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나가면서 철수하면서 그냥 한 번씩 포인트 보이는 곳에 던져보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뭔가 상당히 가파라서 어, 자칫하면 여기는 그냥 빠질 것 같네요. 그래서 내려가서까지는 못 던질 것 같고요. 여기서는 그냥 그 방파제라고 해야 되나요? 여기 위에서 낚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전하게. 낚시는 안전하게. 어, 여기도 보면 지금 나무가 다 수몰되어 있어요. 지금. 빠르게 군데군데 찔러보고 달달달달달달달달 전법도 좀 써보고요.
여기는 그냥 빠르게 바로바로 한 번씩 던지면서 그냥 캐스팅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영상을 끊지 않고 한번 이 입질을 몇 번을 받는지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바람 부는 날은 항상 캐스팅할 때 이 라인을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워킹족한테는 상당히 지약입니다. 바람 부는 날이. 액션은 그냥 호핑으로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녀석들만 노리는 걸로. 아, 라인이 꼬였기 때문에 한번 캐스팅을 앞쪽으로다가 계속 라인이 부풀어 오르네요. 일단 브레이크 발 앞에 펀칭식으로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캐스팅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최대한 걸었습니다.
잘 들어갔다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라인이 또 부풀어 올랐네요. 캐스팅이 미숙하다 보니까 이 간단한 액션도 계속 빼긴 하네요. 일단 캐스팅 할 수 있는 곳이면은 일단 다 찔러 보겠습니다. 일단 끌고 나오는 거는 나중에 <laughs> 생각하더라도 일단 캐스팅 먼저 해보고 고민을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.
오, 자, 만운지 세 번째 배스. 사이즈는 확실히 다 고만고만하네요. 어, 지금도, 지금은 액션을 좀 약간 틀리게 바로 발 앞에 캐스팅하지 않고 멀리 캐스팅하고 가져오면서, 가져오면서 자연스럽게 폴링 되게끔 했더니 바로 입질이 들어왔어요. 한 번 더 비슷하게 운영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빠르게 움직여서 바로 옆으로 가겠습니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영상을 안 끊는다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영상을 끊어버렸네요. 어우, 확실히 여기는 아차 싶으면 바로 미끄러져서 빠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긴 진짜 조심해야 되겠네요. 여긴 진짜 해 떨어지면 어, 오면 안 될 것 같아요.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.
아, 또 라인이 부풀어 올라서 아, 이번에 심하게 부풀어 올랐네. 어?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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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습니다. 오, 지금 라인이 한 바퀴 돌았었는데 포기했었는데 어, 한번 살려줍니다. 아, 여기가 거의 끝 지점에 도달한 것 같은데요. 이 오른쪽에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? 뭐 화상도가 좋은 날은 아마 이렇게 플레이하면 꽤 많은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직은 아닌가 봅니다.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하는 액션이 스-, skipping으로 반대편에서 넣는 거하고 약간 비슷할 것 같아요, 느낌이. 자, 진짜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여기는 펀칭하기가 너무 어려운데요? 일단 원거리로 캐스팅을 해서 최대한 붙여서, 아, 여기는 잡아도 캐스팅하기가, 아니 캐스팅이란다, 랜딩하기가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아. 자, 이렇게 구멍치기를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. 뭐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됐나요? 십오 분도 안 됐나요? 이 정도에 지금 짜치 한 마리 잡았으니까요. 아마 활성도 좋은 날은 이런 식으로 여기 이 라인을 쭉 훑어보면은 그냥 나름 짬나게서 손맛 보는, 손맛 보기로는 괜찮은 포인트가 아닐까 싶네요. 네, 이 포인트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, 오늘을, 어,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안동호 여행은, 이렇게 안동에서의 배스 여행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으로써 안동호 여행의 배스 낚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